태국 음식의 역사는 정말 흥미롭고 다양해요. 각 시대마다 독특한 변화가 있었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들 거예요. 자, 그럼 태국 음식의 역사를 시대별로 재미있게 풀어볼게요. 고대와 초기 시대, 기원전 2000년부터 기원 후 1300년까지는 옛날 옛적 태국의 고대 사람들은 농업 중심의 삶을 살았어요. 그들의 주식은 당연히 쌀이었죠. 자스민 쌀의 향기로운 냄새가 그때부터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요. 그들은 강과 바다에서 신선한 생선과 해산물을 잡아먹었어요. 맛을 더하기 위해 다양한 허브와 향신료를 사용했죠. 그때부터 태국 음식은 신선하고 향긋한 맛으로 유명했답니다. 수코타이 시대 1238년부터 1438년. 이제 우리는 수코타이 시대로 넘어가요. 이 시기는 태국 음식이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한 때예요. 쌀은 여전히 주식이었지만 이때부터 코코넛이 요리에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허브와 향신료도 더 많이 사용되었죠. 국수 요리도 이 시기에 인기를 끌기 시작했어요. 태국 음식의 기본적인 맛과 형태가 이때 잡히기 시작한 거예요. 아유타야 시대 1351년부터 1767년. 다음으로 아유타야 시대로 가볼게요. 이 시기는 무역이 활발해지면서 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인도와 페르시아, 중국의 요리법이 태국 음식에 스며들었죠. 커리 요리가 인기를 끌면서 코코넛 밀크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맛이 태국 음식에 더해지면서 더욱 풍부해졌답니다. 라따나꼬신 시대 1782년부터 현재. 마지막으로 현대의 라따나꼬신 시대로 왔어요. 이 시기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태국 음식의 모습이 완성된 때예요. 중국 요리의 영향으로 볶음 요리와 국수 요리가 더욱 대중화되었죠. 태국 음식은 시고 달고 맵고 짠맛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태국 요리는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강렬한 맛을 자랑하죠. 주요 재료와 건강상의 이점. 태국 음식의 주요 재료를 살펴보면 쌀, 야채, 생선, 허브, 향신료, 코코넛 등이 있어요. 이 재료들은 모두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치죠. 예를 들어 쌀은 주 에너지원이고 야채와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생선과 해산물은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건강에 좋아요. 허브와 향신료는 소화를 돕고 항염 작용도 한답니다. 코코넛 밀크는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주죠. 이처럼 태국 음식은 오랜 세월 동안 다양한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요리로 발전해 왔어요. 이렇게 재미있고 맛있는 태국 음식의 역사 여행 어땠나요? 맛있는 태국 요리를 먹으면서 이 이야기를 떠올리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